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내 최애 치킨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사실 제가 제일 사랑하는 치킨집은 굽네치킨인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제가 아직까지 못 먹어본 맛은 먹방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 소중한 고추바사삭 첫경험 먹방 하겠습니다. 굽네치킨 포장입니다. 음. 열어보면은 굽네 고블린 소스하고 마블링 소스 있어요. 고블린 소스하고 마블링 소스는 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묵은 내가 방금 미리 물 뺐어요. 음. 여기는 오늘 주인공 바사삭 고추 바사삭 먹어볼게요. 일단 나는 마블링하고 고블린 뭔지 너무 궁금해요. 이거는 마블링. 음, 치즈같이 생겼는데 뭔지 모르겠어. 근데 맛있어요. 매콤하네, 매콤해. 어, 맛있다. 어, 굽네는 뭐야? 왜 이렇게 소스 잘 만들어요? 이거는 고블린. 음, 고블린도 뭐지? <laughs> 왜 이렇게 처음 본 거 많어? 아, 고블린은 뭐가 어디서 많이 먹어본 맛인 것 같아. 어, 냄새 좋아. 아, 매워. 내 사랑 닭다리부터 가자. 왠지 저는 고블린 맛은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. 먹어볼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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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어요. 아, 너무 맛있는데? 와, 근데 <clears throat> 장난, 장난 아닌데? 너무 맛있는데? 음. 짜증나, 너무 맛있어. 저는 이거 고추바사삭 되게 유럽 스타일인 것 같아. 굽네치킨 진짜 대단한 것 같아. 그러니까 보통 구운 거 잘못하면 되게 퍽퍽하잖아. 근데 여기는 부드러워요. 음. 아, 너무 고급스러운 느낌이야. 최고야, 최고.
아니 보통 나는 음 사실 저는 튀긴 것보다 구운 것도 좋아하거든? 근데 이렇게까지 맛있게 구운 거는 역시 굽네치킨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오늘 이거 고추바사삭은 아마 맞아, 오리지널하고 고추바사삭 고르라면은 난 이걸로 먹을 것 같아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그러니까 위에서 그거 유럽 느낌 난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요. 부드럽고. 제 후기는 이거는 좀 맛, 좀 맛텐이고요. 또 먹을 것 같아요. 음, 지금 내 굽네 치킨에서 최애템은 이거로 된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저는 지금 이거 다 먹고 싶어서 <laughs> 빨리 다 먹어. 네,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봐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말고. 안녕.